레위기 1장 1절 한 절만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멘. 따라서 합니다. 와이크라, 와이크라. 예, 부르시고, 예, 부르시고라는 말씀을 가지고 레위기 서론을 여러분에게 설교하고 있습니다. 미국 대통령으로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됐지 않습니까? 이제 한 달쯤 지나갑니까? 아직 한 달이 안 됐네요. 어느 날 트럼프 대통령이 우리 김호석 장로님한테 부르시고 초청장이 왔습니다. 김호석 씨, 내 집에 와서 한 달 동안 같이 살면서 밥도 먹고 함께 골프도 치고 또 내가 이 미국에서 전 세계를 어떻게 통치하고 다스리는가 와서 마음껏 구경도 해보세요 라고 불렀다면 가겠습니까? 안 가겠습니까? 가야죠. 돈이 얼마 들어도 가겠죠. 예. 레위기의 첫 단어는 부르시고라는 단어인데 이 부르시고가 이 책의 제목이 된다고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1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어디로 부르셨습니까? 예, 회막으로 부르셨다. 출애굽기 마지막 장에 완공한 그 성막 안으로 모세야 들어오라 이렇게 여호와께서 부르셨다는 말씀입니다. 여기에 대한 서론을 오늘까지 말씀을 드리고 다음 주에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예배에 대한 레위기 주제인 예배에 대한 서론을 말씀드리고 그 다음 주일부터 이제 레위기 1장 본문으로 들어가서 여러분에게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겪으셨겠지만 66권 성경책 중에 가장 홀대받고 곡해된 책이 레위기입니다. 레위기는 성경에서 가장 지루하고 이해하기 어려운 책으로 알려져 있어서 그리스도인들이 독서를 하고 묵상할 때 기피하는 책 중에 한 권이죠. 설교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설교자도 구약시대 짐승을 잡아서 드리는 예배와 지금 신약시대에 드리는 예배와 우리 신앙생활의 간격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레위기를 가지고 이 시대에 설교를 하고 적용을 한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아마 설교자도 레위기를 가장 기피하지 않을까 이렇게 짐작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유대인들은 어떻게 했을까? 유대인들은 여러 번 말씀드립니다만 성인식을 할 때 남자는 13살, 여자는 12살, 이 성인식을 하기 전까지 모세오경을 암기시킨다고 했죠. 모세오경 전체가 5852절인데 이것을 다 암기해야 비로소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 말씀의 아들이 되었다, 이 중요한 의미를 가지는 성인식을 하면서 가문의 복을 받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에게 질문을 드립니다. 모세오경 5권 중에 아이에게 암기를 시켜야 되는데 이 5권 중에 어느 책을 제일 먼저 읽힐까요? 창세기부터 차례대로 할까요? 아니면 어느 책일까요? 예, 제가 이 시간에 질문을 했으니 당연히 눈치껏 해도 레위기겠죠. 놀라지 마십시오. 유대인들은 5살이 되면 레위기를 읽힌답니다. 5살부터 레위기를 읽히고 암송을 시킨답니다. 아니, 우리는 읽다가도 재미없다고 덮어버리는 책이 레위기인데 그들은 이 세상에 태어난 아이에게 생애 처음으로 들려주는 하나님의 말씀이 레위기라는 거죠. 5살 된 아이의 머릿속에 아직 아무 지식도 없는, 아무 지식도 기록되지 않은 하얀 도화지와 같은 그 뇌 속에 레위기 말씀을 가장 먼저 기록한다는 점. 그들은 레위기 말씀을 그만큼 중요하게 여겼다는 사실이 우리는 어렵고 재미없는 책으로 치부하고 멀리했던 것을 참 부끄럽게 합니다. AD 352년에서 427년까지 살았던 유대 랍비 아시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에 이분의 무덤도 있는데요. 이 랍비에게 어린이가 성경을 배울 때 창세기가 아닌 제사장들의 법률서부터 왜 시작해야 합니까? 라는 질문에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희생제물로 바쳐진 짐승들이 어린 아이처럼 순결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순결한 아이에게 순결한 희생짐승에 대해 가르치는 것입니다. 라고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김경렬 교수라는 분은 레위기의 신학과 해석이라는 책에서 레위기의 제사장을 위한 교과서로는 허술한 부분이 많다. 이런 이유로 레위기는 제사장들보다는 평민을 위해서 쓰인 책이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아무튼 레위기 말씀을 듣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이 레위기에 대한 생각을 긍정적으로 바뀌어지기를 원합니다. 레위기 말씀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어떤 모습으로 증거해 줄까? 이것을 사모하고 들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동안 레위기가 따분하고 재미없는 책으로 기피된 이유가 몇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구약 제사법, 정결법, 음식법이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으로 폐지되었고 우리 신약교회 성도들에게는 그렇게 해야 될 의무도 없고 의미도 없다. 이런 주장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종교개혁 이후에 번진 반율법주의로 인해서 실제로 구약을 무시하는 경향이 있었고요. 30, 40년 전까지만 해도 우리 한국교회도 우리 장로교 안에서 구약을 무시하는 분위기가 있었던 게 사실입니다. 어떤 설교자는 구약 본문을 가지고 아예 설교를 하지 않는다고 할 정도로 그렇게 구약을 멀리 했었죠. 세 번째는 레위기 설교에서 상징적인 의미를 찾아가지고 알레고리 해석이라고 합니다만 우리말로 하면 우화적인 해석, 풍유적인 해석, 이런 해석 설교가 이 레위기에서 주를 이루기 때문에 레위기를 멀리하게 된 이유이기도 합니다. 현재도 성막 해석과 설교는 풍유적인 해석이 유행하면서 인기를 얻고 있는 것은 매우 심각한 문제입니다. 작년 여름에 우리 재건총회 목사 계속 교육대 합동신학교 교수인 박철현 박사를 불러서 마침 이 레위기 강의를 했었습니다. 이분이 뭐라고 표현을 하느냐 하면 이 레위기, 특히 이 레위기 성경을 가지고 해석을 <clears throat> 하고 설교를 하는데 지금 한국교회 강단 안에서 풍유적인 해석을 하는 놀이터가 되어버렸다.
그분 책에도 이렇게 표현을 해 놓았습니다. 레위기가 풍유적인 해석을 하는 놀이터라는 표현을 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레위기에 대한 설교가 그만큼 잘못된 설교가 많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한국 교회 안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레위기를 멀리했던, 기피했던 몇 가지 이유, 이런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는 레위기 말씀을 듣고 이 레위기에서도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풍성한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창조 목적과 레위기 목적을 위해서 이제 도표를 가지고 비교를 해 볼 것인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회막으로 부르신 것은 인류가 하나님과 함께 거하게 되는 이 은혜와 복을 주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창조 목적과 레위기를 비교해 보면 우주는 큰 성전이고 성전은 작은 우주와 같다, 이렇게 표현을 해 볼 수 있는데, 자, 두 개의 도표를 한번 보겠습니다. 가운데 있는 글씨 하나님의 영, 빛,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왼쪽에 보면 창세기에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렇게 만드셨단 말입니다. 그런데 출애굽기에 보면, 모세오경에 보면 하나님의 영이 브살렐에게 임하여 성막을 건축할 재능을 발휘하지요. 빛을 창조하셨듯이 성막 안에 항상 꺼지지 않는 등대가 있습니다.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에덴 동산에 있었듯이 신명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시면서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생명과 사망, 복과 저주를 내 앞에 두었노니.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우리 보고 무엇을 선택할래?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도표를 보면, 두 번째 도표는 창세기 1장 2장과 출애굽기 39장 40장 두 개를 지금 대조하는 겁니다. 비교해 보면 이런 패턴을 보게 됩니다. 창세기 1장 31절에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출애굽기 39장 43절에 모세가 그 마친 모든 것을 본즉 그리고 축복하였더라.
또 두 번째, 창세기 2장 1절에 보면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출애굽기 39장 32절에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고, 세 번째, 창세기 2장 2절에 일곱째 날에 창조를 마쳤다고 했는데 출애굽기 40장 33절에 성막 건축 역사를 마쳤다라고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창세기 2장 3절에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라고 했는데 출애굽기 39장 43절에 보면 모세가 그들에게 축복하였더라. 이렇게 두 본문을 비교해 보니까 같은 패턴으로 말씀을 기록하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중요한 진리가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여러분에게 드리는 세 번째 메시지입니다. 창세기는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 임재하는 것으로 시작하지 않습니까? 근데 끝은 어떻게 끝납니까? 창세기 끝에 가보면 세상을 상징하는 애굽에서 야곱과 요셉의 죽음과 장례식으로 창세기가 끝을 맺습니다. 즉 하나님의 성전인 에덴 동산에서 죄로 말미암아 세상으로 쫓겨난 인생들이 스올과 같은 무덤으로 내려가는 기록이 창세기 마지막 내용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인생들이 어디로 갑니까? 창세기 3장 24절에 보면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4장 16절에 가인이 여호와 앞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11장 2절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창세기를 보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인간은 에덴 동쪽 방향으로 갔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인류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후에 우리 인류는 다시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성전을, 하나님의 집을 사모하지요. 시편에 보면 성전을 사모하는 찬양들이 많이 나옵니다. 시편 15편 1절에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이까. 24편 3절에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다시 하나님 아버지의 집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보기를 원하고 하나님과 함께 화평의 교제를 누리기를 원하는 이런 성전을 사모하는 찬양을 우리가 시편에서 많이 보게 됩니다.
창세기는 에덴 동산에서 시작했다가 죄 값으로 세상으로 쫓겨나 에덴 동편 땅에 거주하는 것으로 끝이 났는데, 이제 출애굽기에 와보면 출애굽기 27장 13절 16절에 하나님의 성막을 만들 때, 여러분 이 구약시대 성막에는 문이 하나밖에 없었다는 거 아시죠? 문이 하나밖에 없었고 하나니까 방향도 한 방향뿐이었습니다. 바로 동쪽으로 문이 나 있습니다. 자, 밑에 그림을 한번 보십시오. 에덴 동산이 있고 에덴의 동쪽으로 죄인들이 쫓겨났습니다. 이 쫓겨난 인간들이 다시 에덴 동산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그룹들과 불칼이 에덴 문을 지키고 있습니다. 성막 그림을 보면 첫 번째 문, 두 번째 문, 세 번째 문, 세 개의 문이 지성소까지 가로막고 있는데 요 회막 문에 뭐가 새겨져 있습니까? 바로 그룹들이 새겨서 커튼을 치고 사람들이 들어가는 길을 막고 있습니다. 구약시대 이 성막 문의 방향도 당연히 동쪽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죄인들이 동쪽에 거주했듯이 성막문 방향도 동쪽을 향하여 열려 있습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하지요? 에덴 밖으로 쫓겨났던 죄인들을 다시 하나님께서 성막 안으로, 회막 안으로 불러들이시기 위해서 동쪽의 문을 열고 기다리시는 아버지의 모습, 아버지의 사랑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 그림은 동쪽으로 문을 만들고 죄인들이 들어오기를 기다리는 이 그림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의 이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바로 누가복음 15장의 탕자와 같은 그림, 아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아버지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성막문이 동편에 나 있지만 문이 삼중 구조로 막혀 있단 말이죠. 에덴 동산으로 죄인들이 들어갈 수 없었듯이 이 성막 안에도 그룹이 수놓아진 커튼이 닫혀 있어서 성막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길이 막혔다는 것은, 문이 닫혔다는 것은 하나님과 죄인 사이의 화평의 교제가 완전히 깨어졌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백성들을 대신해서 제사장들이 들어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고 죄인의 죄값을 속하기 위하여 짐승을 제물로 바쳐야 했던 것처럼 영원한 대제사장께서 에덴 성전과 성막 성전에 닫혀있던 문을 열어주셨습니다. 어떻게 열어주셨습니까? 마가복음 15장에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할렐루야. 히브리서 10장 20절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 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예수님께서 죄인을 대신하여 희생제물로 자신을 드리셨을 때 이 예배를 흠향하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 휘장을 찢어 문을 열어주셨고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히브리서 4장 16절에 따라서 합니다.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이 말씀 때문에, 이 역사 때문에 여러분 오늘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을 대면하고 하나님의 얼굴 앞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열어놓으신 성전문을 통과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까지 믿음으로 담대하게 나가는 복을 받았습니다. 할렐루야. 이 복이 얼마나 큰지요. 다시 반복해서 정리해드리면 에덴 동산은 따라서 합니다. 복낙원, 복낙원으로 시작했다가 따라서 합니다. 실낙원, 실낙원. 에덴 동산을 잃어버렸단 말이죠. 그런데 출애굽기에 와서 우리 시조가 잃어버렸던 이 실낙원이 출애굽기에 와서 레위기에 와서 다시 복낙원으로 회복되는데 오늘 본문 1장 1절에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구약 성도들을 대표하는 모세를 여호와께서 회막으로 부르셨다는 것. 에덴 성전을 잃어버린 실낙원을 장막 성전에서 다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낙원으로 회복해 주시는 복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는 2장 2절에 보면 모세가 토부의 사람으로 출생하면서 창세기 토부를 회복할 주인공으로 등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40장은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한 성막 완공으로 끝을 맺습니다. 시조로 말미암아 비롯된 실낙원이 다시 복낙원이 될 것을 이 성막으로 미리 보여주셨는데, 우리에게 참 성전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영원한 복락을 회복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따라서 성막과 제사와 절기와 성막 안에 있는 여러 예배 기구들은 과거의 시간으로 돌아가면 에덴 성전을 보여주고 미래의 시간으로 돌아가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그림자로 보여줍니다. 그래서 핵심은 성전에서 하나님을 만나 은혜와 사랑이 충만한 화평의 교제를 나누고 누리는 안식의 복음을 우리에게 증거하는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이 복을 받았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창세기와 출애굽기의 구속사적인 연결을 해보면서 레위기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복음을 주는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창세기 2장 15절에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따라서 합니다. 아바드, 아바드, 에덴 동산을 경작하라. 이 사명을 아담에게 주셨거든요. 그런데 출애굽기에 와보면 실낙원, 에덴 동산을 잃어버렸지 않습니까? 쫓겨난 죄인들이잖아요. 쫓겨난 죄인들이 출애굽기에 와보면 무엇을 위해서 아바드 하느냐? 무엇을 위해서 합니까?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을 엄하게 시켜. 그리고 12절에 보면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바로를 위해서 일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성막 안으로 부르시고 나를 위해서 아바드해라, 나를 위해서 섬겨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십니다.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을 경배했던 아담의 예배가 타락한 후에는 바로의 종노릇을 하는 삶이 되었고, 어두운 것을 위해서, 어두운 일을 위해서 섬기는 삶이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국고성 비돔과 람셋을 건축할 때 그들이 그 성을 쌓기 위해서 섬겼습니다. 출애굽기 1장 11절에 보면. 그런데 애굽에서 구원받고 난 후에는 하나님의 성막을 건축하기 위해서 섬겼고 그 성막 안에서 예배자로 회복됩니다. 비참한 노예가 되었을 때 국고성 비돔과 람셋을 건축할 때 여러분 건축 자재를 공급받지 못하는 고통이 있었던 거 기억나시죠? 그런데 하나님의 성막을 건축할 때에는 건축 재정이 너무나 풍성해서 썩어도 풍성하게 남음이 있었다라는 진리를 우리에게 비교하면서 가르쳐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살았을 때에는 바로라는 이 주인을 노예로 섬기는 삶을 살았으나 구원받은 후에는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을 최고의 주인, 최고의 왕으로 섬기는 예배의 삶으로 살아갔습니다. 아바드라고 하는 이 단어를 가지고 창세기와 출애굽기를 비교해보고 또 애굽에서와 하나님의 성막에서 비교해 봤을 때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구원하셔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예배자로 구원하시고 회복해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에덴의 복락원에서 동쪽으로 쫓겨나 실락원 했다가 하나님의 성막에서 다시 복락원이 되는 구원과 회복은 바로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 때문입니다. 그러니 성도 여러분, 내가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어찌 기쁘지 않을 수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이 예배에 감사가 어찌 빠질 수 있겠습니까? 목숨과 마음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예배자로 살아가시고 무엇을 하든지 항상 하나님 아버지께 헌향되는 예배의 풍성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예배의 삶 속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부어지는 복락원의 은혜가 언제나 풍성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